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laughs> 회사 소개 부탁드립니다.
아, 네, 안녕하세요. 저희는 AV 지니어스의 이상영이라고 하고요.
네.
저희는 그 자율주행차들이 fail됐을 때, 외부에서 개입을 해서 원격으로 그 자율주행이 원상태로 돌아갈 수 있는 상황까지 원격에서 제어를 해주는 시스템을 만들고 있는 회사입니다.
오늘 어떤 거 준비하고 나오셨나요?
네, 저희는 지금 청주 오창읍이라는 지역에 차량을 놔두고 지금 대구에서 원격으로 차량을 주행하고 있는 시연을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아, 네.
네,
좀 보여주세요.
지금 여기는 청주 오창에 있는 test bed이고요.
네. 네.
자율주행을 할 수 있는 환경이고 실제 차량이 일반 도로와 다른 도로인데 차량을 테스트할 수 있는 환경이라서 예, 지금은 원격으로 현대 코나 차량을 제어를 하고 있는 상태이고, 조향도 하고, 지금 가감속, 예, 뭐를 할 수 있는 지금 상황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음. 그러면 이걸로 약간 test driving 할 수 있겠네요? 약간 연습할 수 있는 건가요?
네.
아니면
지금 그런 목적으로 만들어진 건 아니고, 자율주행차가 이제 뭐 어떤 사고나 뭐 어떤 센서 문제나 뭐 다른 이제 기상 상황에 의해서 자율주행을 못하는 상황이 생겼을 때 원격에서 이제 다른 사람이 직접 출동하지 않고 원격에서 차를 제어를 해서 이제 그 상황을 회피해 줄 수 있게끔 만들어주는 거라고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아니고 그런 testing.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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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Oh, okay. So with this, they're testing the autonomously driving cars. And so in situations in which the car is not allowed to drive or cannot drive by itself, then they could see how they could go back to driving with a driver. So that's what they can test out with this. Okay. 그러면 그때 어떤 어려움이 있나요?
어떤 게 자율주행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는 거죠.
어려움이나 그냥 뭐, 네.
자율주행에서 이제 뭐 여러 가지 상황에 의해서 실패하는 경우가 있는데 예기치 못하는 이제 기상상 뭐 눈이 폭우가 내리거나 이제 비가 많이 오거나 눈이 많이 오거나 이런 상황도 있고 이제 차량의 하드웨어에 의해서 뭐 이제 멈추는 경우도 있을 수도 있고, 이제 여러 가지 이제 센서들이 부착돼 있는데 센서들이 이제 오동작 이제 작동하지 않는 경우에 이제 저희는 차량의 카메라만을 가지고 이제 모니터링하면서 제어를 할 수 있는 시스템을 예, 만들고 있습니다.
음, 음, Mm. Yeah, so one of the hard things still about autonomous cars, is autonomously driving cars, is that the sensors might not work when it's raining or when it's snowing, when the sensors have problems. So those are things that could stop the car from driving by itself. And that's when a person would have to step in and take the steering wheel, <laughs> literally. Okay. 그러면 앞으로의 계획 어떻게 되나요?
이제 앞으로 이제 자율주행의 차 또는 이제 로봇들이 많이 활성화가 될 것으로 예상이 되고 있는데, 그런 이제 자율주행으로 이동하는 모빌리티에 대해서 저희는 이 원격 제어 시스템을 다 적용을 하려고 지금 계획을 하고 있습니다.
Mm-hmm. Okay, yes. So in the future, probably the big movement will be towards autonomously driving cars, robots. So that is also where they are focused on. Well, thank you so much for the interview and good luck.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